자, 그러면 오늘 지원 주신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원 주신 선생님은 바로 이분! 레벨 656. 그리고 참! 제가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바람의나라연 영상에 댓글을 남기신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구글 기프티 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람의 나라와 연과 윤서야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구독, 예쁜 댓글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고정팝 구하는 법, 기록지 활용, 다양한 도사 스킬 설정, 장비 기초 등 기초적인 부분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아, 남친이요? 남친 아니고 남친 없어요. 저 아직 앞날 진짜. 자, 오늘의 선생님 디스코드에 계십니까? 여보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선생님?
네, 유리 서버에서 격투가 하고 있는 루팅입니다.
오,
격투가 키우고 있는 루팅입니다.
격투가. 어? 근데 격투가 신규 직업인데?
아, 직업 변경했습니다. 직업 변경.
아, 직변. 혹시 그러면 궁사 나오시면 궁사 직변 하실 건가요?
아, 당연합니다.
자, 오늘 가르쳐 주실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바연을 하면서 상당히 기초적인 부분만 간단하게 다뤄보는 것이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뭐지? 3분 59?
그리고 바연의 기초는 이렇게 파티 사냥하는 거거든요. 네, 지금 근데 이 파티 구성원이 공팟, 그룹 홍보를 통해서 구한 파티인가요?
네.
근데 이게 그룹 홍보를 통해서 구한 파티는 이게 지속성이 좀 약하단 말이에요. 막 갑자기 있다가 나가버리고 이러면은 4명이서 사냥하다가 3명이 사냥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다 하나하나의 경손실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고정팟을 구하는 게 좋은데 이 고정팟을 구하는 방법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보시면 연서버 오픈 채팅방이 또 따로 있어요.
어?
거기에 들어가시면 네네네, 그쵸.
연서버 오픈 채팅방이 있다고요? 어머, 없어요.
유저들끼리 운영하는 방이에요.
잠시만요. 저 들어가 볼게요. 뭐라 검색하면 돼요?
연서버라고 검색을 하시면 가장 이용자 수가 많은 채팅방이 하나 있어요.
이거 진짜 꿀팁이다. 이거 진짜 꿀팁이다. 여러분들도 다 들어가 있어?
거기를 들어가시면 거기서 이제 홍보를 하는 거죠.
네.
내 랩이 몇이고 직업이 뭔데 고정 파티를 구한다 뭐 이런 식으로.
오, 들어갔어요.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런 거 있는지. 와, 나 빼고 이런 거 다 들어갔네. 완전 꿀팁이네. 여기서 구하면 되나요?
네, 거기서 이제 고정 파티도 구할 수 있고 문파도 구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이 다 됩니다.
응. 어. 어. 아, 근데 여기서 막 혹시 막 발언권 할 때 그냥 얘기하면 되나요? 자유롭게 분위기가 좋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고정팟을.
네, 그렇게 해서 고정팟을 구하시는 게 일단 가장 첫 번째일 것 같고요. 계속 사냥을 해야 되니까, 레이드도 돌고 이래야 되니까, 혼자서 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즐기기에. 이벤트 1일 입문하고 계시죠?
이벤트 1일 임무요?
처음에 이벤트 나왔을 때 뭐 다람쥐 퀴즈 맞추고 이런 거 했잖아요.
네네, 그건 했어요.
지금 안 깼네요.
아, 이게 하루만 있는 게 아니고 계속 있나 보군요.
일일 임무에 숨겨진 남주형의 보물상자.
요거.
네, 이거를 하루에 한 번씩 매일 클리어를 해줘야 돼요.
아, 한 번만 있는 줄 알았어요. 와, 이벤트 너무 많네.
네, 이거를
이걸 하면 뭐가 좋은가요?
네, 방금 협력이라고 떴잖아요. 이게 지혜도 있고 협력도 있고 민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거에 해당하는 대로 가야 되는데 오른쪽에 지도 눌러보실래요? 지도를 누르고 여기서 협력 여기 즉시 해주시고
네. 오.
그대로 올라가셔서
보물을 찾아본다. 아. 이 혹시 혼주공 또 해야 되나요? 혼주공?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런 건 손대는 게 아니고 지금 네, 안 해도 됩니다.
이거 뒤에 거는 안 해도 되나요, 다?
클리어를 했으면 네, 가방을 눌러보시면 소비창에 다람쥐 한 마리 생겼죠.
네.
이게 24시간 지속시간으로 하루에 한 번씩 주는 거란 말이에요. 옵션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네.
그래서 사냥에 많이 도움이 돼가지고 매일 깨주시는 게 좋아요.
<gasps> 아, 이걸 몰랐네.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스크롤을 주거든요. 경험치 주는.
네.
그래서 저것도 사용해 주시고.
어? 맞네. 아, 이걸로 맨날 맨날 주는 거예요? 아니면 지금만 주는 거예요?
매일이요, 매일. 네, 그래서 결혼 한 번, 이거 한 번 하면 하루에 두 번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아.
근데 지금 이벤트 기간 동안 계속 2주는 하지 않을까 싶은데 정확하게는 기간을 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탈 것을 타고 이동하잖아요.
2주.
근데 방금 탈 것 눌러보실래요?
네.
오토를 끄시고 탈 것을 누르고 오른쪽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
이거?
이게 부스터예요. 부스터 탑승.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심각하네?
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뭐라고? 아, 이거 원래 있던 건데 내가 까먹은 거야. <laughs>
이벤트는 된 것 같고 그룹 채팅창에 누가 버닝 상자 좀 찍고 오겠습니다 이러잖아요.
네.
지금 이것도 이벤트거든요. 지금 보이는 화면에서 1시 방향 쪽에 초록색 화살표 불타는 거 보이시죠?
네. 네.
네, 지금 이게 버닝 사냥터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살짝 밑으로 내려보시면 지금 불길한 숲에 버닝 주말 상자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불길한 숲에 버닐 주망 상자.
네, 지금 비어 있잖아요.
네.
하나 얻을 수 있다고 되어 있잖아요. 이것도 하루에 하나씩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을 얻으려면 그 사냥터에 가서 사냥을 해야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제 고정 코스 돼 있어서 지금 여기는 메마른 땅이잖아요.
이것도 해야 돼요. 네.
근데 저 상자는 불길한 숲을 가야 주는 거거든요.
네.
은근 저 상자 그리고 도움되는 재료들을 많이 줘서 미리미리 해두는 게 좋아요. 하루에 한 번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고 지금 가셔도 되고 근데 지금 가기에는 어제부터인가 지금 8시부터 핫타임이거든요.
지금 갈까요, 그러면? 응.
근데 다른 때랑 다르게 지금 20% 더 추가란 말이에요.
네.
지금 그냥 사냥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오, 핫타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일까요?
그냥 지금 저 불타는 시계 보이시죠?
네.
파란색으로 그걸 눌러보시면 시계, 네, 네, 그쵸, 그쵸.
찾았다! 요거구나!
여기에 보시면 시간 나와 있죠.
아야, 많이 하는데요? 핫타임 4시간이나 하네?
주말에는 계속 4시간씩 할 것 같아요. 8시부터.
와, 그럼 잠시만, 버닝 사냥터는 그러면 그것도 매일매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없는데 그냥 날려먹으면 되나요?
근데 또 지금 사냥터는 좋은 게 이 메마른 땅하고 불길한 숲하고 경험치가 똑같아요.
응. 응.
불길한 숲에서 사냥을 해도 뭐 상관이 없겠죠?
어.
경손실 걱정도. 근데 이제 지금 메마른 땅 파티이기 때문에 불길한 숲을 가면 추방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넘어가는 식으로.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 계정을 계속 키우는 건가요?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사실 궁사예요. 다른 직업 키우는 게 너무 갭이 커. 근데 궁사는 지금 신규 직업이니까 본캐를 궁사로 해서 하나 저는 키우려고요.
그렇죠, 그렇죠.
괜찮죠?
네, 괜찮아요. 방금 채팅창 보니까 이렇게 오래 안 걸린다고 하네요.
어.
그러면은 먹고 와서 여기서 사냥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남기고 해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여기 이거 쭉 가면 되나요? 이거 1부터 9까지?
9가 아마 나으실 거예요. 몬스터 마리수가 많아서. 지금 숙제 신기루 뭐뭐 하고 계시죠?
어. 신기루.
네네네네.
혹시 안 하고 있다고 하면 혼나나요?
큰일 나죠.
<laughs>
다 돈인데. 땅 파면 숫돌이 나오나요? 뭐가 나오나요?
참다면 쑥 돌아오니. 아, 원래 일요일에 다 하는 날이잖아요.
신기루는 매일 해야 됩니다.
아, 신기, 아! 그걸 몰랐네.
네, 여기서 일본 지대 두 개 다 해주시고, 네, 탈퇴하면은 쫓겨나기 때문에 내일부터 하시면 됩니다.
아. 아,
용노인 들어가서 그 12지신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변신 도감 한번 봐주실래요?
어. 한수도가 변신.
변신 많이 비어있네요.
네.
그래서 닭이랑 용이랑 이렇게 두 개는 저기서 얻을 수가 있거든요. 들어가셔서 NPC를 누르면은 어디로 이동해서 나와요. 그러면은 지금 용이랑 닭이 없으시잖아요.
네.
이거는 채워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용으로 먼저 하시든지 닭으로 먼저 하시든지 그건 선택하시면 되고, 유물이 확률에 구애받지 않고 인게임 재화로 스펙을 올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럼 무조건 해야겠죠?
아, 네.
그래서 저 유물 탐구를 눌러보시면 지금 탐구는 중국 빼고 아마 다 돼 있으신 것 같아요. 상점을 눌러보세요.
상점.
상점에서 또 유물 임무에서 중국 누르시고, 지금 파란색 보이시죠? 파란색.
네.
종류별로 하나씩만 사주세요.
왜 초록색 말고 파란색을 사요?
왜냐면 지금 하나만 눌러보실래요?
어머.
그냥 여기에 보시면 임무 목록이 보이시죠?
네.
여기에 메마른 땅이 있잖아요. 파란색은 메마른 땅이 있어요.
네, 메마른 땅.
근데 초록색 눌러보실래요? 여기엔 없죠.
네.
네, 이게 색깔마다 임무 가는 지역이 다 달라요.
아, 이걸 하면 뭐가 좋나요?
유물 탐구가 안 돼 있었잖아요, 중국은. 이 탐구를 채워줘요. 현금을 쓰지 않고. 이런 거는 다 해주셔야 돼요.
오, 오,
왜냐면 우리는 최대한 현금을 적게 쓰고 스펙 올려야 되니까.
어, 그쵸.
예, 지금 임무를 받았으니까 1일 임무 하셨잖아요. 그걸 눌러주시고,
엄청 빨리 끝나네.
네, 지금 파티 사냥 중이에요.
여기 왔어요.
파란색 상자 5개, 네, 그거 다 사용해 주시고, 다시 유물에 들어가 보실래요?
오, 네.
탐구하기 눌러주시고, 네, 다 확인 눌러주세요.
이러면 끝난 건가요?
기초가 끝났죠.
기초가, 몇 단계까지인데요, 최대가?
3단계가 거예요. 3단계, 3단계.
3단계.
이거를 전부 다 3단계까지 맞춘다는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유물 봉인 해제가 있잖아요.
네.
이런 재료들을 다 넣어줘야 돼요.
아.
지금 근데 일본은 아마 직접 파밍해서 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능력치 정보를 보시면. 그래서 저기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피해 저항 관통을 올리셔야 되고, 네, 그 다음에 위력이라든지 일반 방어 추가 피해.
피해 저항 관통. 추가 피해.
그 외적으로는 이제 뭐 파괴력 증가나 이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저 궁사 너무 기대돼요. 궁사 잘 키워보고 싶어요.
공사를 근데 이제 하시면은 처음부터 하는 거니까 아마 유물 같은 것도 차근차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나중에 파사 안 구해주면 이거 그냥 유물인무 깨러 다녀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또 있나요?
여기서 여러 가지 살 수 있는 게 있어요. 스토리 구조가 약간 여기서 이거 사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있네요. 금전 환수.
와, 금뽑을 안 하면은 바연을 접은 거거든요.
금봉직업 궁사 기대가 되지만 레벨 1부터 키우는 게 걱정이라고요? 궁사 업데이트와 함께 신규 캐릭터 육성 스트레스를 낮춰줄 급속도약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끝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고생하셨습니다. 끝으로 하고 싶은 말은 가보겠습니다.
어? 어? 끊었어? 끊었어 지금? 가보겠습니다 한 거야 지금?